올해 노벨평화상 시상식의 메시지는 반전쟁 그리고 반푸틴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와 벨라루스 그리고 러시아 출신의 수상자들은 한목소리로 우크라이나 침공을 규탄하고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성토했습니다. 베를린 김기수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러시아가 일으킨 우크라이나 전쟁, 러시아와 벨라루스의 인권 탄압에 맞서 싸운 올해 노벨평화상 수상자들. 한목소리로 우크라이나 전쟁을 푸틴 대통령을 비난했습니다. 러시아의 전쟁 범죄를 추적하고 기록해온 우크라이나 시민 자유 센터 마트비추크 대표, 푸틴 러시아 대통령 등을 국제 재판소에 회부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t h s i s s i a r u s r i m e s a n d v i o l e n c e become a p so a r t of t h e i r c u l t u r e s o we m u s t b r e a k the c a r u s s i Russia, r u s i a Russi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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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u s s a Russia, Russia, r u f s i Russia, r u i a r u s Russia, Russia, r a r u s i a r u s i a s i a s 루카셴코 대통령의 독재에 맞서다 체포돼 투옥 중인 벨라루스 인권 활동가 비알리아츠키 대리 수상한 부인을 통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Я д о к л а д в а ю к а я у к р а н а задавляла р с ю п у н а н е с а м с т о н а я д к т а т у р а такая к с н я ш н я я Беларусь, е не ч у в а ь голосу п р и д у ш н г н а р о д 공동 수상자인 러시아 인권 단체. 메모리아르의 대표는 우크라이나 전쟁을 미친 범죄라며 맹비난했습니다. 노벨상 위원회는 세계적으로 민주주의와 자유가 쇠퇴하고 있고 유럽에서 잔인한 침략 전쟁이 벌어졌다며 이에 맞설 용기가 필요하다고 역설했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김기수입니다.